안녕하세요. 식물이 좋고 꽃이 좋아서 이십 년째 동고동락하고 살고 있는 김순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소개해 드릴 식물은요, 저기 먼 북유럽에서 온, 어, 천연 잔디입니다. 이거, 이, 어, 스칸디아 모스라는 건데요. 이 스칸디아 모스는 가습기 효과도 크고요. 그 다음에 가성비가 좋아서 내가 이거 잘 활용할 수 있는 집안에 곳곳이 내가 인테리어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걸, 요 식물을 갖다가 잘 심고 그리고 관리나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분을 먼저 구매를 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시중에 화원에 가면은 오천 원이면 구매가 가능하고요. 어, 이거를 사셔서 보시면 요 입구가 굉장히 깊잖아요. 근데 요 입구에 깊게 얘를 다 넣을 필요는 없어요. 그거, 그 어느 중간 부분만 어, 오아시스나 이거를 구매를 못 하시면 집에 있는 굴러다니는 스티로폼 있죠? 스티로폼으로 요거를 반 정도 메꾸시면 됩니다. 그거를 지금 없으니까 저는 이거 있으니까 요걸로 지금 잘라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적당량을 이렇게 썰어서 어, 약간 넣기 편하게 평평하게 어, 이렇게 타원형처럼 만들어 주시고요. 이거를 그대로 어, 화분 안에를 이렇게 메꿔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공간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 정도 위에만 스칸디아 모스를 얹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굳이 밑에까지 들어가면 날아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스티로폴이나 오아시스를 이렇게 구매하셔서 이렇게 잘 모양을 뭐 잘라서 요로, 요 정도의 간격을 해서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해, 하면 되고요. 요 모양을 스칸디아 모스가 색깔별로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색이나 내가 이쁘게 모양을 내는 색깔에서 구매를 하셔가지고요. 그거를 이제 이렇게 요 모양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밑에는 여기 지저분하죠. 왜냐하면 이건 천연이에요. 말 그대로 천연 채취를 해가, 채취를 해서 색을 입혔기 때문에 요 밑부분은 깨끗할 수가 없어요. 그 대신 위에 모양이 볼록볼록 요 모양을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밑, 밑에 부분이고 요 모양 나온 거는 위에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위에 부분을 이렇게 모양을 내가 뭐 이런 모양을 토끼 모양도 되고 뭐 귀 모양은 내가 잡으면 돼요. 요렇게 잡으셔서 요거를 요렇게 딱 요렇게 모양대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요렇게 요렇게 나와도 모양이 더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이런 모양을 내주면 더 넓게 면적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를 색깔별로 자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요 밑부분 요게 천연 거 천연 뿌리기 때문에 천연 잔디기 때문에 요 밑부분 다 버리지 마세요. 이것도 하나도 아까운 거예요. 그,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그대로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모양을 일단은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보라색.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보라색도 넣으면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모양을 넣어서 얘, 얘는 이렇게 각진 모양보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모양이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시고, 저는 또 연두색. 제일 이쁜 색깔이 연두색이에요. 제일 선명하고 깨끗하고. 그래서 연두색으로 이렇게 모양을 잡으셔서 이런 모양을 얘들을 만지면 나중에 보시면 굉장히 감촉 이렇게 뭐, 뭐랄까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게 표면에도 잡기도 편하고 굉장히 조, 만지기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일단은 내주시면 되고요. 저렇게 해서 이게 이제 끄실 수가 있는데 이 모양을 냈더니 너무 밋밋하시잖아요. 그 모양을 냈더니 너무 밋밋해요. 그러면 여기, 여기다가 내가 기존 뭐 어디 꽃 모양 이렇게 이런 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뭔 것들을 구매를 하셔서 구매 안 하시고 지, 집에 있는 아무 뭐 꽃이나 그런 거 해, 해 주셔도 되고요. 조화로도 해 주셔도 되고, 그런 거를 잘라서 내가 포인트로 요 내고 싶다 그러면 요, 요런 데다가 살짝 살짝 이렇게 꽂아 주시면 돼요. 그러면 또 밋밋한 것보다 훨씬 이쁘셔. 그 요런 거를 잘라서 살짝 살짝 이렇게 꽂아 주시면 굉장히 이쁘죠. 그 스칸디아 모스는 장점이 어, 습기를 먹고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이건 뭐 아무데나 둬도요. 그 건조한 데 이런 데도 두면 둬도 알아서, 예를 들어서 이제 건조한 데 습기를 다 먹어가지고 아, 그 조금 건조하다 싶으면 이제 어디로 잠깐 이동을 하냐면요. 화장실. 화장실에 우리 집에서 화장실이 제일 습하잖아요. 그죠? 그럼 화장실로 이동을 얘를 잠깐 해주세요. 그러면 화장실에 가서 얘가 그 습기를 거기서 먹어요. 먹은 다음에 이제 좀 습기를 먹으면 이제 또 꺼내놓고, 건조한 데는 또, 또 그렇게 꺼내, 꺼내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가습 효과, 효과가 굉장히 크, 큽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을 어, 내시면 되고요. 그냥 있는 것보다 어때요? 이렇게 꽂아주니까 훨씬 모양이 이쁘죠? 이런 식으로 음, 색, 색소는, 색상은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렇게 잘라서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너무 이쁘죠? 여기 그냥 그 모양 낸 거하고 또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잡아서 내, 낸 거하고 확실히 틀리죠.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어, 요게 이제 끝인데요. 요렇게 해서 이제 얘들이 색상은 변하지가 않아요. 색상은 변하지가 않은데 이제 뭐가 문제냐면 먼지가 이제 먼지가 여기 묻잖아요. 이제 먼지 묻으면 색깔이 거기서 이제 약간 탈색처럼 되지만 이 모형은 흐트러지지 않거든요. 그때 모형, 어, 먼지가 묻을, 묻었을 때는 그냥 탁탁 털어주거나 이렇게 좀 물, 이렇게 살짝살짝, 어, 물티슈로 살짝살짝 닦아줘도 괜찮아요. 먼지만 제거해주면 되니까. 그렇게 하셔서, 어, 장기간에 볼 수 있는 그런 거 스칸디아모스 식물입니다. 이것도 신기하게 자란다고 이게 살아있다고 하니까 전부 다 안 믿는데요. 이건 진짜 살아있는 식물이에요. 천연잔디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식물이니까 키우, 물 안 줘도 되죠. 그 다음에 뭐 신경 안 써도 되죠. 그냥 이렇게 모양만 내서 그냥 이렇게 장식으로, 어, 인테리어 효과 나니까 이런 장식으로 쓰시면 돼요. 너무 이쁘죠. 그래서 이거를 자, 화분을 사시면 또 화분이 또 비싸니까 또 집에 있는 걸로 활용을 하는 걸 한번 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집에 요즘에 어, 그릇 많으시죠? 이쁜 그릇, 무슨 그릇 다 찬장에 보면 있을 텐데 거기서 이제 많이 안 쓰는 공, 어, 그릇을 꺼내셔서 이런 것도 해놓으면은 사실 요것도 다육이에도 심는데도 활용하시면 또 여기 스칸디아모스 이거 하는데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요런, 어, 요런 오아시스나 스티로폴로 잘라서 이렇게 밑에, 밑에 작업하시고 요 하는 방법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이렇게 색깔이 섞여서 너무 안 이뻐. 나는 단색으로 할래. 그러면 또 내가 단색으로 이렇게 딱 꾸미시면 돼요. 뭐 취향대로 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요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꾸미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서 아까처럼 그런 모양을 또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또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좋아해서 보라색을 많이 쓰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하셔서 요거 뭐 그 그래서 또 모양 내가 내서 이렇게 하시면 되면, 이거는 솔직히 가격으로 보면 지금 오천 원짜리 구매하셔서 사 등분 그러게 있는 거 활용했으니까 한 삼천 원이면 되겠네요. 그죠? 너무 훌륭하죠. 이렇게 해서 내가 모양 내고 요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무 틀이라고 있어요. 요즘에 나무 틀이라고 있는데, 요 나무 틀이는 이렇게 틀 이렇게 목, 어, 모양을 내서 꽃집에나 아니면 다이소나 하는 데 가면 있습니다. 팔아요. 그것도 구매하셔서, 이것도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구매하셔서, 요것도 이제 목공풀이 필요한데요. 목공풀을 여기다 이제, 어, 칠을 한 다음에, 어, 저는 지금 갑자기 목공풀이 떨어져서, 어, 양면 테이프를 갖다 붙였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붙였는데 흡착, 흡착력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양면 테이프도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요거를, 어, 나무니까 나무색을 해야 되겠죠. 나무색은 뭐예요? 초록색이죠. 그래서 연두색이나 초록색을, 얘는 이제 이렇게 붙일 수는 없으니까 요거는 약간 커팅을 하겠습니다. 이게 커팅을 해서 모양을 내서 이렇게 요 마디에다 모양을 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붙여주면 그대로 나무 트리가 되는 거죠. 이게 또 이렇게 잘라, 잘라도 얘가, 어, 스칸디아모스는 자라기 때문에, 음, 변형이 그래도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요 밑에는 나중에 또 다른 용도로 또 쓰면 되고, 그래서 요 위에 부분만, 튀어나온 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어, 이렇게 꽉꽉 이렇게 누-, 붙이면 얘가 붙거든요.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약간 뭐 이렇게 스펀지처럼 이렇게 스펀지처럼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탄력이 좋아서, 어, 어디다나 이렇게 막 꼭꼭 누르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다시 탄력이 다시 올라오니까 이렇게 일단은 붙여, 딱 붙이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요거는 너무 손쉽게 만들 수가 있어서 집에 아이들하고 같이 하면은 되게 재밌어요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게, 이게 천연이라는 게 느껴, 저, 느껴지는 게 이게 소나무 솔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게 다 섞여 있어요. 이게 이, 이, 그래서 모양이 이제 틀이 이제 어느 정도 잡혀가는데요. 이렇게 하셔서 요거를 이제, 어, 액, 액자도 있지만 어디 부분에다가 이렇게 세워서, 세워서 하시면 굉장히 예뻐요. 음, 이렇게 해서. 네, 목공풀은, 어, 습관, 저, 하, 이렇게 바로 붙이면 그냥 바로 이렇게 접착이 되, 되거든요. 그래서 목공풀을 이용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여서 내가 모양을 내고자 하면은 요런 소재로서 또 이렇게 모양을 내고, 내고 되고요. 요즘에는 너무 앙증맞은 동물, 동물 그 미니 그 쪼그맣게 만들어지는 게 있어요. 그런 것도 뭐 이렇게 붙이면 굉장히 예뻐요. 그런 것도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래서 요렇게 나무 요거 작은 건데 이제 시중에는 큰 것도 있거든요. 큰 것도 있, 있는데 그거는 이제 어떤 역할을 하냐면 큰 거를 이게 틀로 잡아놓고 열매 있잖아요. 빨갛게 열매 달린 것처럼 이런 포인트로 또 다 하면은 사과나무 틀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 빨간 색깔, 빨간, 빨간 색깔 또 이렇게 접착해서 이렇게 하면 어, 빨간 어, 사과나무 트리가 돼서 이런 것도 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방법은 다양하게 있어요. 방법 다양하게 있으니까 일단은 이 스칸디아모스는 일단은 그 이게 뭐 공기 정화나 어 뭐 여러 가지 그 식물을 내가 키우고 키울 수 있는 그런 재료도 되지만 일단은 그 뭐 집에 있는 집에 있는 걸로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릇 세트도 있고요. 우유 먹다 남은 우유팩 잘라서 활용하면 되고요. 돌아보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활용을 하셔서 집안 분위기를 한번 산뜻하게 한번 바꿔주시는 것도 어떻게 어떨까요? 네, 이쁘겠죠?